역법인 것 같았는데 아니네. 너 나 평타 한 대 칠라 그랬지. 마지막 부시까지 좀 잡아뒀다가 뒤로 빠졌다가 천천히. 웬만하면 첫 라인에 타곤산 쓰는 거 진짜 안 좋은데 이거 항상 설명 안 드린다고 놓치지 마세요. 첫 라인에 타곤산 터트리는 순간, 아, 야, 좀 그렇다. 어느 정도, 아, 야! 타곤산 쿨돌, 쿨이 안 돌잖아. 어, 일부러 막타로 먹는데 그거를 또 냅다 먹네. 좀 그렇다? 아니 저거 그냥 플래시 평타 치지. 쟤네 탈진이야. 그럼 풀평 치지. 왜 안 치는 거야? 잡은 건데. 어, 좀 그렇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몰라, 이득이야. 어, 몰라, 이득이야. 어, 이거 카이사 궁 있잖아. 뭐해? 아니, 왜 안 나와? 왜 내 킬이냐? 아니, 이걸 봤으면 좀 빨리 잡지 않았을까? 아니, 왜 이걸 어디로 가는 거야? 에이피로 가는 거고, 더블유가 매력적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탱으로 가는 거고. 잠깐만.
됐다 이거. 됐다. 어, 어, 어. 약간 근접 같은 느낌의 애들을 상대로 뼈방패 많이 들고, 약간 사거리 긴 챔프 나오면은 재생의 바람 드는 것 같아요. 카이사 같은 애들 상대 원딜이면 뼈방패 들어도 상관없고 쉽고 세. 아, 뭐해? 음, 또 뭐해? 이렇게 보면은 평타를 안 치면 이속이 계속 유지가 돼요. 그러면은 내가 더블유로 들어갔다가 평타를 안 치면 빠져나오기가 되게 쉽겠죠? 살아나올 수 있는 환경이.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아니 그거 자꾸 죽지 마세요 여러분. 언제까지 죽을 거야? 진짜로 나 뭐 하는지 모르겠어.
학살 중입니다.
뭐 하는 거야 도대체? 아, 왜 이렇게 빨리 하는 거야? 나, 야, 씨. 이해가 안 돼.
막을 수 없습니다.
아니, 이해할 수가 없네 진짜. 화가 나. 아, 내 거 저만 없었으면 이것도 못 잡았겠다. 아, 화딱지 난다. 좋은데?
끝내는 거 안 될 것 같고. 그냥 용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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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용가. 안녕하세요. 저는 채팅으로는 저런 말 안 하는, 이런 말 안 하는데. 뭐이 뭐하세요 지금? 다시 바론 쳐. 우리가 갈 필요 없어. 야스오를 노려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결국 망자의 갑옷이라서 아까 룰루도 자르고 이런 거 그냥 화공탱보다 나는 망자가 더 좋은 것 같아요.
파괴했습니다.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소환사의 게임을
저는 롤
소환사의
그...